몸 풀고 계세요.
사람 많아. 아이, 좋다. 에이, 나이스. 14초. 다시 14초. 에이, 까비.
오, 저걸 저렇게.
Good이야, good이야.
아, 넘어가. 뭐해.
에이, 좋다. 나이스. 에이. 까비, 까비. 수비 가야 돼, 수비. 수비해야 돼, 수비. 45도 봐야 돼, 45도.
게스트분 수비 앞이에요, 앞. 앞선 수비예요. 이제야 말하고 해, 수비할 때. 다시 넣어도 돼, 다시 넣어도 돼.
에이, 좋다. 좋아, 그냥 가.
나이스 패스.
수비해야 돼, 수비. 수비부터 하나 하자.
용욱이 앞이야?
그런 것 같아요.
에이, 좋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재영이 뛴다. 좋아. 에이. 줘, 그냥 줘. 달리는 사람 줘. 너도 할 수 있지.
왜요? 아까 제 피부 보셨죠? 인재가 하는 거 보고 바로 실전에.
에이, 밀어. 어? 뭐야, 그 슛은? 에이! 아이, 잡았어. 아이, 까비. 수비해야 돼, 수비.
배가 없니?
천천히 올라가자, 천천히.
같이 넘어가, 같이 넘어가.
에이. 좋아.
오, 좋다.
역시 트윈타워, 트윈타워.
아니요, nice.
Nice 좋아.
트윈타워 가동.
다시 수비 하나부터 하자.
야, 영욱이가 뒤에 보는 게 낫지 않아?
No.
Nice.
아.
너 그렇게 안 빨라.
되게 빠르다.
Big foot, big foot.
뭐야 그게.
엉덩이가 엄청 커졌네.
Big foot 달려라 big foot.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주고, 주고, 너 빠져.
아이, 까비. 아이, 좋다.
좋다.
에이. 좋아, 하나씩 하자.
다시 다시.
자, 자, 자. 박스! 주고, 주고!
가자.
Big foot.
3분, 3분.
Big foot, big foot. Big foot 신뢰 잃었다.
아이, 좋다. 에이, 까비. 아이, 한이 좋다. 좋아! 됐어! 야! 패스 좋아, 패스 좋아.
50 농구 좋다.
아니요, nice!
Nice.
그치, 그치, 그치. 들어가, 거기 들어가. 자, 서비요.
One shot, one shot. 어이? 이점이야, 이점. 아, nice! 까비!
손 놓지 말고 수비.
센터가 다 어디 갔나? 원래 센터가 없었다, 이 팀이.
우리 센터야?
요 센터, 요 팀 센터. 원래 센터가 없었는가?
아, 힘들어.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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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이, 좋다. 왔어, 고성이. 아이. 30초. 20초. 아직 시간 많아, 아직 시간 많아, 아직.